제이스가 준내 잘하면 기발, 조금 엉성하면 정복자인데 그거를 여기서 복불복 랜덤 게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자. 단단 묵직이가 아니라 단단 경혁이를 만났네? 단단 경혁이는 좀 뭐 치나? 오늘은 선혈 가자. 선혈이 백 원 싸졌기 때문에 이 기회에 가야지. 자, 선혈이기 때문에 뭐 전혀 그 급할 이유가 없어. 그냥 편안하게 뭐 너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, 어? 제이스는 제이스고 나는 나고, 이렇게 진짜 흘러오는 씨에스만 먹으면은 제이스 많이 아파 보인다? 그리고 선혈 악포가 지금 그 bottom meta의 버스 타기 딱 좋은 템이긴 해. 봐봐, 우리 bottom 지금 잘해주죠? 아닐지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자, 선혈 아칼리 특 천백 원을 모아 가야 됩니다. 첫 기한에.
적 더블 킬.
아니, 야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다음 라인에 벌써 이미 솔킬가 보이죠? 또, 또 목소리 듣고 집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언제 그 롤에 보이스 기능이 생겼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자, 이러면은 뭐 선혈 아칼리 너 인생 폈어 새끼야. 아, 취소. 선혈 아칼리의 인생 핌은 여기에서 결정이 되는 거야. 사실 뭐 요즘 top이 인생 폈어 새끼 하려면은 이런 게 뜨면 안 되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서 빨간색이 뜨는 순간 주름도 안 펴지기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단단 경어가 너 너무 물렁물렁한데? 말랑 흐물인데 너는? 이게 상대방 그냥 걷는 것보다 느린데? 저만은 안 빼고 슬쩍 한번 각만 볼까?
전장의 지배자.
말이랑 행동이 달라. 뭐야? 이게 왜 죽어? 전혀 킬각이 아니었는데 저 친구가 혹시 불난 집에 기름을 부쉈나? Q 선혈 나쁘지 않고. 선혈도 라클 좋긴 해. 아니 이십이 대 칠이 어 갑자기 이게 그냥 이렐리아로 패네. 처음에 라인전 카이사 사 킬 주고 시작했는데 이제 활짝 웃으면서 음, 나 인생 폈어. 넌 어떠니? 넌 인생 잡힌 것 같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근데 고열 빤만큼 리턴 있으면은 난 이런 거 인정해. 그래서 나는 빨지도 않잖아. 리턴이 없거든.
제압.
나는 막 어, 와달라 나 힘들어요 이런 말 하지도 않아. 괜히 나한테 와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피해가 생기면 이건 진짜 좆되거든. 이 롤이라는 게임이 정치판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낙인 찍히면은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여기가 살아 움직이는 정치판이거든. 이게 실적도 바로바로 나와.
누가 못하는지 누가 잘하는지가 바로바로 이게 딱딱 그래프가 그냥 바로바로 꽂히기 때문에. 아니, 저 좀 역겹네.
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 선혈인데. 아, 선혈 쳤어. 지지.
난 걸음마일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다고.
오케이, 이겼다. 이미 이겼음. 버거 못 먹으면은 이제 어, 모아놓은 적금 깨고 이제 해가지고 그렇게 템 뽑아야 되는데. 아, 아, 이거 이렇게 꼬였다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야.
아, 이거 음파 무조건 맞았는데. 아, 할 수 있나.
처치했습니다.
아니야, 이걸 오는 거는 근데 진짜 개억진데? 아니, bottom meta라며요. 왜 상대 정글은 항상 top meta인데 왜 나만 선택적 bottom meta인데.
좀 있는 질색이군.
그냥 뒤에서 너무 poking만 하는데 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이런 거라도 빨리빨리 잡아먹으면서 어떤 빡빡이 새끼 때문에 라인전을 하나도 못했기 때문에. 야, 이 빡빡이 새끼야.
적이 학살.
아니, 심하게 던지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저게 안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진짜 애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야, 저, 저 구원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무슨 정신나간 개마냥 어? 게임 끝나는데 이거? 이거 또 돌아?
포탑이 파괴.
아, 자 팀은.